안녕하세요. 바로상사입니다. 오늘은 KCC 마이톤 중에 하나인 MT 사사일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규격은 십이 티에 육백에 육백, 피셔드 모양이고 한 박스에 열두 장 포함되어 있습니다. 마이톤 엠티 사사일의 대표적인 시공으로는 이마트를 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마트 마이톤이라고도 많이 불려집니다. 엠티 사사일 제품은 천장 이중 공법을 위해 경량 철골 엠바에 석고보드를 먼저 부착 후 그 위에 마이톤을 타카를 이용하여 마감합니다. 천장을 이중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흡음성과 단열성의 효과가 뛰어나겠죠? 깔끔한 마감과 흡음과 단열에 좀 더 신경 쓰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자재 구입 관련 문의는 전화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